어, 스케치를 작성을 할 때 오류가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, 크게 스케치 오류 상태의 원인은 이 두 가지가 주예요. 예를 들어서 직선을 하나 그려보도록 할게요. 이 직선 에프 팔 번을 눌러보면 이 직선은 지금 현재 수평으로 구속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근데 제가 이 스케치를 수직으로 바꾸려고 해요. 당연히 오류가 발생을 할 수밖에 없겠죠. 두 번째, 치수를 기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치수를 한 번 더 기입을 해보도록 할게요. 기존의 치수가 있는데 치수가 중복이 될 때 오류가 발생을 해요. 그래서 이렇게 스케치 오류 상태의 원인은 구속 조건이 충돌을 하거나 또는 치수가 중복으로 작성이 되거나, 크게 이 두 가지로 인해서 스케치의 오류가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. 네, 이 점 주의하셔서 스케치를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.